예.
잘 안 잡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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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서 네. 자, 여기, 여기. 자, 이 수평, 이 수평 기억하세요. 이 수평 기억하시고, 자, 다리 좀 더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여기, 여기. 이거 디디대니까. 자, 해보세요. 와서 여기에요. 여기서 그대로 내리는 거예요. 빼요. 수평 왔잖아, 여기. 여기서 내려요. 빼요. 와서 내려요. 빼요. 어, 다시 해봐. 여기서부터. 자, 자, 여기 왔어. 여기서 내려. 빼. 왔지? 내려. 빼 같이. 수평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내려. 빼. 몸이 여기서 더 이상 일로 가지 않아도 된다고. 여기서 그대로 같이야. 이해됐어요? 같이야. 근데 여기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 했을 때, 요 앞에 이렇게 기우는 쪽. 여기를 할 때는, 자, 봐봐. 와서 몸이 이렇게. 그때 얘가 살짝 띄워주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 상태에서 앉아. 빼. 여기서 그대로 앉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안 미끌리잖아, 지금. 빼. 왔지? 내려. 빼. 왔지? 내려. 빼. 이렇게 가는 거야.
아, 내 빨리 눌렀어.
어? 이해가 돼요?
네.